예! 무너져 간다! 선배님, 저를 밟고 지나가세요. 선배님, 절대 할 수 없어요. 저희 너무 무섭습니다.
말 시키지 마.
예. 선배님!
아, 시키지 마.
선배님!
안 돼, 안 돼.
선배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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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지나가세요. 예. 이거 빨리 예.
야, 수고했다.
잠깐만!
오빠 굴러!
예. 뭐야?
재석아, 잠깐 할 얘기가 있어. 야, 재석아!
왜?
할 얘기가 있다고! 잠깐, 이거 와봐봐.
야, 가만 있어봐. 쥐난 것 같아.
봐봐!
쥐난 것 같아.
봐봐! 쥐났다잖아.
그냥 굴러, 굴러, 그냥. 오빠 그냥 굴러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알았어.
오빠 굴러서 가다가 밀어, 밀어.
뭐 하는 거야?
어, 너무 힘들어.
예.
야, 거기서 지면 안 된다.
형, 점프해야 돼요, 점프!
어, 진짜.
아니, 이게 돼?
형, 여기. 아, 예. 알겠습니다. 아, 형. 아, 형, 어떻게?
정관이 형님.
이 거친 숨소리 좀 들어봐요. 예?
야, 떨어지고 기다리면 받아가지고. 뭘 하자는 거야, 거기서?
못 버티는
아, 형, 그냥 안 되는 거예요!
오빠 점프! 오빠 점프! 점프! 점프!
점프! 오빠 점프, 점프!
점프!
오빠 점프, 점프!
점프!
점프가 안 돼.
오빠 점프!
오빠 점프!
아, 점프하세요, 형님, 점프!
오빠!
소방, 소방차하고 응급차 불러야 되겠다, 응급.
오빠! 어머, 어머, 어머.
아니, 앰뷸런스 불러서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야,
진짜 약 올랐다, 진짜. 어, 바람. 어, 어.
저렇게 해도 되는 거야?
야, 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야.
바닥을 놀린다, 놀려.
어, 어. 어, 야, 바람, 아니, 바람 부는 게 어디, 아니, 바람 부는 게 어딨어요?
자, 앉아주세요. 자, 앉아주세요. 자, 앉아주십시오. 앉아주십시오. 자, 앉아.
아, 바람이,
바로 자연현상입니다.
아, 아, 야, 바람이,
자, 자연현상이에요. 자연현상이에요.
잠깐만 있어봐.
아니, 바람이 부는 걸 어떻게 먹어, 이거를. 또 바람 불다, 또 바람 불어, 또 바람 불어.
아니야, 이건 내가 될 것 같아.
아, 또.
야, 재석아, 빨리 먹어!
먹었다. 저기 또 가야 돼? 저기 또 가야 돼?
먹었다, 먹었어, 먹었어.
빨리야, 빨리!
좋아, 좋아, 좋아!
좋아, 골라, 골라!
아주 좋아, 좋아, 좋아!
골라,
아주 좋아, 좋아, 좋아!
골라, 골라!